에게라고 이제 했죠. 에게라고 이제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관자재 에게, 보디사트밤 보살에게, <clears throat> 마사트밤 마살에게, 에따다보자 이렇게 말했다. 프라티그리하나 또한 청컨대 이것을 받아들이십시오. 당신께서는 꿀라푸트라여 선남자여 이맘 묵다하람 이 진주영락, 이 진주영락 하람 아스마깜, 아스마깜이 우리들의가 돼. 우리들의 아스마깜 우리들의 아누깜빰 우빠다야 그 애민심을 일으켜가지고 우빠다야가 이제 일으키다. 아누깜빰 이게 이제 애민심이에요. 애민심을 일으켜가지고 이것을 받아 주십시오 라고 이제 합니다. 그리고 또 이때에 <clears throat> 칼로 아타칼로 아발로키테스와로 마찬가지죠. 아타칼로 아발로키테스와로 보디사뚜오 관자재보살 마살 마사트바 하는데 옥 마사트보 이제 알을 빼고 차가 있으니까 옥이 돼버리는 거예요. 마사트옥 차야마테르 그러니까 악차야마테르 보디사트바스야 그러니까 이제 그 무진이 보살의 마사트바스얀띠까 그 마살이 바친 그 땀 그것을 묵다하람 영락을 프라티그리흐나티스마 받아들였다. 그러니까 이제 무진이 보살이 이 진주 영락을 우리 그 모든 중생들을 위해 가지고 자비심을 일으켜서, 그죠? 애민심을 일으켜 가지고 받아주십시오라고 이제 그렇게 하니까는 관자재보살이 그거를 받아들였습니다. <clears throat> 악차야 마띠르 보디사트바스야 마사트바스야 누깜빰 우빠다야. 그래서 악차야 마띠르 무진이 보살의 마살의 애민심을 일으켜가지고, 그래서 이제 무진의 보살 마하살에게 애민심을 일으켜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따삼자, 그들 역시 짜따스리남 사부대중 빠르샤담 둘러 있는, 온 둘러 있는 사부대중들을, 그 다음에 떼샴자, 그리고 또 그들 가운데서, 떼샴은 이제 그들 가운데서 또 대바, 천신, 그죠? 나가, 용, 야차, 이제 그 야차라는 말 따로 있죠, 이제. 그 다음에 간다르바, 건달바죠. 그 다음에 수라, 그래서 이제 간다르바 아수라, 간다르바 아수라예요. 간다르바 아수라, 아수라. 그 다음에 가루다, 가루다, 낀나라, 마호라가, 마누시암, 마누시아, 아마누시아. 인간, 마누시아가 인간인데 아마누시아 하면은 인간이 아닌, 그러니까 인간인 것 같기도 하고 인간이 아닌 것 같기도 한 그런, 그러니까 뭐 수많은 대중들이 있다 보니까는, 수많은 생명체가 있다 보니까는 거기에서 이제 인간도 있고 또 인간이 아닌 어떤 이제 그 뭐 짐승들도 있을 것이고 어떤 뭐 귀신이라든지 뭐 온갖 그 어떤 중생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인간, 비인간 등의 애민심, 연민심을 일으켜가지고 받아들였다 이거죠. 프라티그리흐야자, 그러니까 접수하고 이제 받아들이고 나서요. 프라티그리흐야 하면은 이제 받고 나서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두아호 두 개, 프라티암샤오 나누어 가지고 크리타완 이제 완성을 된 거죠. 그러니까 두 개로 나누어요. 신통력으로 나누겠죠, 당연히. 나눠 가지고 이제 그걸 크리트와 이렇게 이제 만들어 가지고, 자, 액감 프라티암샴, 액감인 건 하나라는 뜻이고 프라티암샴은 이제 한 조각, 그러니까 두 개로 나눴으니까는 그 둘 중에 한 개, 액감 프라티암샴 한 개를 바가와떼 세존에게, 사키야무나의 석가모니에게 다다띠스마 드렸다. 그죠? 다다띠는 이제 그 주다동사의 현재형입니다. 다다띠스마 드렸다. 그 다음에 드위띠암 프라띠암성 두 번째 부분, 두 개를 나눴으니까 이제 두 번째 거 드위띠암 프라띠암성 바가와타하 세존, 세존의, 여기는 의가 됩니다. 세존의 바가와타하 세존의 프라부타 라트나스야, 프라부타 라트나스야가 이제 다보열애라고 이제 다보라는 뜻입니다. 다보. 프라부타가 이제 많다라는 뜻이고, 라트나스야, 라트나가 이제 그 보배죠. 많은 보배라고 하는 따타가타스야르하타하 삼맥삼부타스야. 따타가타는 이제 여래고, 아르하타는 응공이고, 삼맥삼부타 정등변각이라고 이제 이렇게 했죠. 그 뜻은 그 다보탑의 여래, 다보라고 하는 이름의 여래, 응공 정변지, 정등변각의 라트나 스투페, 라트나가 보배라고 했고 스투파가 탑이죠. 근데 스투페 했으니까 탑애가 되죠. 스투페. 사무빠나 마야야사 그 봉헌을 했다. 그러니까 이제 관자재 보살이 그 무진의 보살의 그 진주 영락을 받아가지고 이제 안 받으려고 했지만은 그 애민심을 일으켜서 그 중생, 그 모든 중생들, 그 무진의 보살을 포함해가지고 그 회에 참여한 모든 중생들을 위해서 그걸 받아가지고 그걸 뭐 자기 주머니에 탁 넣은 것이 아니라 바로 두 개로 이제 나눠가지고 하나는 석가모니 부처님에게 봉헌을 하고 또 하나는 다보 탑, 그러니까 이제 그 다보열애의 보탑에 봉헌을 했다. 그렇죠? 이드리시아, 이와 같이 이렇게 보이듯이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보이듯이.
이렇게 보듯이 선남자여 꿀라뽀뜨라여 미꾸르바야가 자제한 신통, 신통 자제를 뜻합니다. 신통이 자제한 아발로케테스와로 보디사트보 마하사트보 쏨, 바로 관자재 보살 마살이 바로 그렇다 이거죠. 그래서 사하얌 로카다타 바누비짜라띠, 모든 중생들을 위하여 아누비짜라띠, 중생계를 유행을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모든 세계를 다니면서 중생들을 위하여 이렇게 이제 세상을 유행한다. 그죠? 뭐 돌아다닌다. 그죠? 돌아다닌다 가지고 될 것 같지 않은데. 어쨌든 중생들을 위하여 온 세상을 다 굽어 살피고 계신다는 이야기라고 봐야 되겠죠. 자, 내일은 목요일 날은 이제 신앙백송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과 같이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보시고 나서 괜찮으면은 많은 분들 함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